경이로운 소문 시즌1 스포 리뷰 13화까지 보고 마지막은 추측성, 마지막은 항상 그래도 최대한 스포 안 하는 게 좋은 거니까 그냥 13화까지 보고 리뷰하기로 결정. 아, 내 입술 근데 너무 이상하네. 일단 소문역의 조병규 좋아했는데 조병규 잠깐 동안 잠깐 쉬는 기간 가져서 복귀 하나 했는데 경이로운 소문 2로 갑자기 복귀할 줄은. 이게 상당히 히트를 쳤구나. OCN 시청률 11% 돼 있던데. 그래서 2까지 만들어줬고, 그래서 나도 보기로 했다. 시즌 2까지 만들어졌다길래 재밌는가 싶어가지고. 조병규 한때 진짜 좋아했었는데 지금은 그냥 소소한 정도. 다리 쩔뚝이는 역할하다가 갑자기 초능력을 얻게 되고, 처음에 봤을 땐 이거 그 지정신력, 지청신이네, 악역. 지청신력 악역이 너무 무섭게 생겨서, 내가 무섭게 생겨 한때는 좀 무서운 거에 좀 예민했는지 힘센 여자 도봉순도 악역이 너무 무섭게 생겨가지고 그냥 무서운 느낌이 싫어서라고 해두자. 그 좀 그냥 착잡 그래 그냥 느낌이 안 좋아서 그것도 보다가 말고, 경이로운 소문도 그냥 지청신역 이용래 그 악귀 느낌이 너무 안 좋아서 그냥 접었었는데, 근데 요새는 뭐 그런 거 잘 보니까 보게 됐고 뭐. 가모탁역, 아 이름 진짜 특이하다. 유준상 힘센 역할, 도하나 역 김세정. 내가 또 김세정을 별로 안 좋아해서 이 드라마 좀 보기 싫었었는데 뭐 지금은 적응해서 사내연애까지 볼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냥 보고 있고, 경이로운 소문 2도 재밌게 볼 예정. 거기에 그 아저씨 나오지. 변호사 우영우 그 아저씨가 악역으로 나오는 거 아니야? 그래서 한번 보고 싶은 마음이. 아, 염혜란 배우님은 그 넷플릭스 더글로리 아주머니 아이가. 아, 그 아인가? <laughs> 더글로리. 오늘 그거 비하인드 아무튼 썰 푸는 거 김은숙 작가와 악역 출연진들 썰 푸는 영상 보고 왔는데, 아무튼 추매옥 역의 염혜란, 치료 담당 최장물 역 안석환. 이게 완전 등장인물이 무슨 10명, 20명, 25, 29명이. 와, 이거는 언급을 다 할 수가 없을 정도로 많아서 벌써부터 힘이 빠지고. 위겐역의 문숙. 이 사람은 그냥 이름이 왜 특이한지. 아, 그리고 그 윗세계 사람들이라고 해야 되나? 좀 답답한 게 있었다. 하여튼 윗것들은 아래 것들을 이해 못해요. 되려 <laughs> 적 같아, 적. <laughs> 그래도 뭐 나중에는 뭐 그 카운터들과 그 영령들, 윗세계 분들이랑 트러블은 뭐 이제 안 나오니까 뭐 갑갑함 없고. 이 와중에 권수호 역 이찬형 잘생겼어. 왠지 여러 작품에 출연했을 것 같다. 아, 그리고 지청신역 악역, 이 사람 외모는 어느 정도 잘생겼는데 모르겠다. 좀 특별하게 개성 있는 배우인 것 같은 건 확실해. 나 이 사람 거 메이드 인 루프탑 영화 보고 싶었는데 아무튼 검색해보니까 영화 출연 꽤 많이 했고 드라마 출연도 꽤 한 걸로 나오던데. 아니, 드라마 출연은 꽤 한 거 아니었어. 영화 출연은 꽤 한 것 같았어. 한번, 아, 근데 메이드 인 루프탑 개별 구매해야 되더라. 그래서 안 볼 예정. <laughs> 악역. 아, 악귀. 도대체 몇 명을 죽였는지. 강력한 악귀. 악역 잘하는 것 같다. 아, 그리고 백향희 역 옥자연. 이분은 슈룹에서 봤었지. 슈룹에서 악역 인상 깊었는데 이렇게 보니까 반갑다. 여기서도 뭐 매력 있는 악귀지. 아, 그리고 그 소문이 친구들 임주연 역, 김웅민 역. 아무튼 배우 언급은 안 하겠는데, 김웅민 역 김은수 같은 경우에는 딴 데서도 본 것 같... 이런 얼굴 흔해. 나도 이런 얼굴 유형이긴 한데. 아무튼 근데 소문이 친구들도 매력적이야. 이지원 배우, 김은수 배우긴 하네. 임주연 역, 김웅민 역. 아무튼 소문이 친구들 매력적이야. 와, 대하사극 아니가 이 정도면.
그 다음에 신혁우 역 정원창, 백준규 역 김민호. 이 사람들은 초반 악역이지. 소문이를 빡치게 하는 학교 폭력 주범들, 나쁜 인간들. 근데 신혁우 역 정원창 경우 좀 잘생겼고, 이 사람을 샤크 더 비기닝, 아 진짜 진짜 재밌게 봤는데, 영화인데 내가 영화를 좋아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영화 진짜 재밌게 봤는데 거기서 악역으로 진득하게 나와가지고, 여기서는 좀 소악역이긴 한데, 소악역 그렇게 큰 악역은 아니고, 근데 재밌 좋고 뭐 맛깔나고. 그 다음에 조폭 아저씨들이랑 이 신명희 역 최강일이 또 아주 대악역이시죠. 뭐 마지막 주인공이신가? 악역 주인공. 솔직히 뭐 악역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쟁쟁하긴 한데 모르겠다. 뭐 근데 힘은 안 가지고 있잖아 이 사람이. 지청신이 주 악역이시겠죠. 이 사람은 힘은 별로 막 악기 파워가 있는 것도 아니고. 아 근데 빨리 경이로운 소문 2 보고 싶다. 아닌가? 되려 다를까? 흥행하고 있을까? 경이로운 소문 2는 궁금하네. 그 다음 그냥 다 제꾸고 마지막에 오정구 역 손호준이 누구죠? 내가 이 드라마를 대충 봐가지고 이 드라마 그리고 액션씬 뭐 재밌게 보고 있고. 아 근데 나 솔직히 경이로운 소문만 그냥 대충대충 보고 있다. 대충대충. 참 대충대충 드라마 많이 보고 있네 요새는. 신기하다. 손호준 아저씨 나오죠. 손호준 아저씨 갑자기 여기서 보니까 잘생겨 보이네. 아무튼 경이로운 소문 재밌고, 아 이런 건 킬링타임용이다. 킬링타임용. 킬링타임용. 그리고 아, 나 그거 말고는 딱히 할 말이 없다. 아, 약간 그래. 약간 오글거리고 약간 좀 유치해 보이는 게 있다. 막 그런 윗세계 사람들 단어라든지 막 카운터라는 어떤 세계관을 새롭게 설명하는 거겠지만 뭔가 좀 영이 들어와서 막 참 특이하다 이것도. 뭐 그래서 그런 개성 가지고 성공한 거겠지. 아무튼 경이로운 소문 킬링타임용으로 제격인 초능력. 아 근데 요새 또 디즈니 플러스 무빙, 아 이것도 보고 싶은데 하지만 결제 아직 디즈니 플러스 안 할 예정이고요. 전 토종 OTT를 좋아합니다. <laughs> 티빙 화이팅, 티빙 짱. 아무튼 경이로운 소문 재밌습니다. 보세요. 끝.